네, 안녕하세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우리 친구들 밖에서 친구들과 신나게 놀지도 못하고 집에서만 활동을 해야 돼서 얼마나 답답해요. 그래서 오늘 즐거운 노래를 한 곡 가지고 왔어요. 제목은 신나는 노래예요. 우리 전북 출신의 작사가와 작곡가 정인숙 선생님의 곡인데 굉장히 신나고 즐거운 그런 리듬과 그리고 음정으로 되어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한번 같이 이 노래 따라 불러봤으면 좋겠는데요. 발성적으로는 우리 친구들 밝고 건강한 소리를 앞쪽으로 잘 뽑아낼 수 있어야 해요. 그러려면 소리를 아 하고 밝게 소리를 내려고 노력해야 되고요. 그러기 위한 연습으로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입을 다물고 허밍으로 하고 소리를 내는데 이 광대뼈를 살짝 들어서 웃는 얼굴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웃는 얼굴을 만든 상태에서 아 하고 한번 소리를 내보세요. 한번 해볼까요? 시작. 네, 아주 아주 잘했어요. 여기 어른이들이 와 있어요. 그래서 어른이들의 소리로 한번 들어봤는데 너무너무 잘했어요. 예, 박수. 예, 그럼 이 곡을 한번 같이 불러보도록 해요.
깨끗한 마음에 도화지 펴고 단정히 깎아놓은 연필 들고 머릿속 즐거운 상상 행복을 그려봐요. 내려다 입꼬리 올리고 가로선 머리는 까딱까딱 맘에 드는 한 발을 내밀어 흔들흔들 발장난 쳐요. 우리 함께 불러봐요. 흔들며 노래 불러요.
두 손 모아 크게 손뼉치며 시작해봐요. 신나는 노래, 행복한 노래, 우리 함께 따라해요. 신나는 노래. 깨끗한 마음에 도화지 펴고 단정히 깎아놓은 연필 들고 머릿속 즐거운 상상 행복을 그려봐요. 내려간 깃볼이 올리고 가로선 거리는 까딱까딱 맘에 드는 한 발을 내밀어 흔들흔들 발장난 쳐요. 우리 함께 불러봐요. 흔들며 노래 불러요. 두 손 모아 크게 손뼉치며 시작해봐요. 신나는 노래, 행복한 노래, 우리 함께 따라해요. 신나는 노래. 랄랄라 랄랄랄라랄랄라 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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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는 노래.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신나게 노래를 불러보니까 마음의 우울함이나 답답함이 사라지는 것 같지 않나요? 우리 여러분들 같이 노래를 부르면서 신나게 그리고 건강하게 코로나 잘 극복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